다항식 피엑스와 상수 a에 대하여 등식 이것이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했네요. p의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따로 더해져 있는 거 있죠? 자, 요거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그 이항에서 정리한 식이 요렇게 인수분해 된다 를 이용하면 좋겠죠. 요거, 요거 일 차니까 조립제법 쓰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이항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이, 이것이 x 플러스 이와 피엑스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니까 일 차로 나눴을 때의 몫을 구하면 되잖아요. 그러면 조립제법을 쓰면 되겠다. 괜찮죠? 인수분해 된다고 했으니까 a도 구해질 거예요. 마이너스 이로 하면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여긴 육, 어, 구 마이너스 a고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이에이 넘기면, 아, 이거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십에 플러스 이에이니까 어, 요게 영 돼야 되죠. 따라서 a는 여기서 십인 걸 알 수 있겠고요. 자, a가 십이면 요 값은 어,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자, 피엑스를 써보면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어, 그래서 최종적으로 p의 마이너스 이는 대입하면 사 어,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일, 정답은 구, 일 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